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들과 사진을 찍었는데 같은 나이인데도 유독 내가 더 지쳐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인다고 느낀 적이 말이죠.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세월 탓이야 하고 넘겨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나 건강 상태도 물론 영향을 주지만 외모 나이를 좌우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가 바로 헤어스타일이에요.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같은 육십 세라도 머리 모양에 따라 최소 일곱 살, 많게는 열두 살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까지 무심코 해왔던 머리 습관이 사실은 나이를 더 얹어버리고 있었던 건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육십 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 헤어스타일, 그리고 그 대신 어떻게 바꾸면 거울 속 내가 훨씬 젊고 생기 있어 보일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거울을 보다가 흰머리 한 올을 발견하는 순간의 심정, 모두 아실 거예요. 마치 시간이 내게 첫 번째 경고장을 보낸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서둘러 미용실로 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아예 새까맣게 염색해주세요. 이십 대처럼 검정검정하게요. 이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흰머리를 완전히 가려버리고 싶고 젊었을 때의 그 검은 머리카락을 되찾고 싶은 마음 말이에요. 하지만 이 선택이 오히려 우리를 더 늙어 보이게 만든다는 사실을 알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우리 피부는 자연스럽게 톤이 변합니다. 젊었을 때처럼 투명하고 매끄럽지 않고 약간의 칙칙함이나 누렇게 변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상태의 피부에 새까만 머리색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 검정색과 변화된 피부톤 사이에 극단적인 대비가 생기면서 피부의 단점들이 더욱 부각됩니다. 작은 기미나 잡티까지도 마치 무대 조명을 받은 것처럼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죠. 실제로 칠십 대 고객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젊었을 때부터 새까만 머리를 고집하시던 분인데 어느 날 사진을 보시고는 충격을 받으셨대요. 내 얼굴이 이렇게 칙칙했나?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검정색은 빛을 반사하지 않고 흡수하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의 입체감을 없애버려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모발이 얇아지고 숱이 줄어드는데 여기에 볼륨까지 시각적으로 죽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전체적으로 머리가 납작하고 볼품 없어 보입니다. 마치 가발을 쓴 것처럼 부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하죠. 육십 세 이후에 자연스러운 검은 머리와 인위적으로 염색한 새까만 머리는 질감부터 다릅니다. 자연스러운 검은 머리에는 미세한 색깔 변화와 윤기가 있지만 과도한 검정 염색은 그런 자연스러움을 모두 죽여버려요.
결과적으로 저분 머리 염색하셨구나라는 것이 한눈에 보이게 되고 오히려 나이를 더 부각시키는 역효과를 낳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색을 선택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자연스러운 브라운 계열입니다. 다크 브라운은 검정색보다 훨씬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피부와의 대비도 자연스러워서 얼굴의 단점은 가려주면서도 장점은 부각시켜줘요. 특히 한국인의 피부톤에 가장 잘 어울리는 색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검정색 염색을 하시던 육십 대 고객분을 다크 브라운으로 바꿔드린 적이 있어요. 그분이 염색 후 처음 거울을 보시고는 어머, 내가 이렇게 밝아 보일 수가 있구나라고 감탄하셨답니다. 초콜릿 브라운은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특히 피부가 약간 누런 톤을 띠시는 분들에게 잘 어울려요. 이 색은 피부를 환하게 밝혀주는 효과가 있어서 주름도 덜 보이게 만들어줍니다. 회색빛이 도는 애쉬 브라운은 요즘 가장 트렌디한 색 중 하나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흰머리와도 잘 어우러져서 염색 후 뿌리가 자라도 경계가 덜 티나는 장점이 있어요. 거울 앞에서 하얀 종이를 얼굴 옆에 대보세요. 피부가 노랗게 보이면 웜 톤, 분홍빛이 돌면 쿨 톤입니다. 웜 톤에는 초콜릿 브라운이, 쿨 톤에는 애쉬 브라운이 잘 어울려요. 검정색에서 갑자기 밝은 브라운으로 바꾸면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먼저 다크 브라운으로 시작해서 익숙해지면 조금씩 밝게 해보세요. 색깔 선택은 개인차가 큽니다. 같은 브라운이어도 사람마다 어울리는 톤이 달라요. 믿을 만한 미용사와 충분히 상담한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염색을 완벽하게 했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진짜 문제는 그 이후에 시작돼요. 바로 뿌리 관리라는 숙제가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머리카락은 한 달에 약 일 센티미터씩 자랍니다. 염색을 했더라도 새로 자라나는 부분은 원래 색깔이죠. 흰 머리가 있었다면 흰 뿌리가, 검은 머리였다면 검은 뿌리가 자라나게 됩니다. 단순히 머리가 자랐다가 아닙니다. 방치된 뿌리는 보는 사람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전달해요. 나는 더 이상 나 자신을 세심하게 돌보지 않는다. 귀찮음이 외모에 대한 관심보다 크다. 나이가 들어서 포기한 부분들이 있다. 물론 본인은 그런 의도가 전혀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타인의 시선에서는 그렇게 읽힐 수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고객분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소 활발하시고 사교적인 분이셨는데 미용실 가는 것만큼은 늘 미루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나이가 이런데 뭐하러 그런데 신경 쓰나 하는 마음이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동창 모임에 나가셨는데 친구들이 하나같이 요즘 어디 편찮으세요?
혹시 무슨 일 있으셨어요? 라고 걱정하는 말씀을 하시더래요. 본인은 건강하고 별일 없었는데 말이죠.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자세히 보시고는 깜짝 놀라셨답니다. 이 개월 넘게 방치된 뿌리 때문에 정말 아픈 사람처럼 보였던 거예요. 머리 색깔이 얼룩덜룩하니 전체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인상을 주었고 그것이 건강 상태까지 의심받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 이후로 그분은 뿌리 염색을 절대 미루지 않으신다고 해요. 머리 하나 제대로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를 몸소 깨닫게 되셨거든요. 모발은 보통 한 달에 영 점 팔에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대략 사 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눈에 띄기 시작해요. 육 주가 넘어가면 확실히 지저분해 보이죠. 전문가들이 권하는 뿌리 염색 주기는 사에서 육 주입니다. 너무 자주 하면 모발과 두피에 무리가 가고 너무 늦게 하면 미관상 좋지 않아요. 하지만 개인의 모발 상태, 염색 색깔, 생활 패턴에 따라 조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흰머리가 많고 검은색에 가까운 염색을 했다면 경계선이 더 뚜렷하게 보이므로 조금 더 자주 관리해야 해요. 스마트폰이나 달력에 염색 날짜를 기록하고 사 주 후에 알림을 설정해 두세요. 그러면 미루지 않고 적절한 시기에 관리할 수 있어요. 급하게 외출해야 하는데 뿌리가 신경 쓰인다면 뿌리 커버 제품 사용, 스프레이나 파우더 타입, 가르마 방향을 평소와 다르게 바꾸기, 모자나 스카프 활용하기, 전체 염색이 부담스럽다면 뿌리 부분만 염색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비용도 절약되고 시간도 단축됩니다. 홈 염색 vs 미용실. 간단한 뿌리 염색은 홈 염색으로도 가능하지만 처음 시도하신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안전해요. 특히 얼굴 주변은 피부에 염색약이 닿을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발머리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죠. 깔끔하고 세련되고 관리하기 편한 스타일. 특히 목선에서 똑 떨어지는 칼단발은 젊은 시절의 상징처럼 여겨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육십 세 이후에는 이 칼날처럼 날카로운 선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십 대, 삼십 대의 얼굴과 육십 대 이후의 얼굴은 분명 다릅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에요. 젊었을 때는 턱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선이 뚜렷하고 탄탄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부분에 자연스럽게 변화가 생깁니다. 목주름이 생기기도 하고 턱살이 약간 생기기도 하죠. 얼굴 전체의 피부 탄력도 젊었을 때와는 다릅니다.
약간의 처짐이나 주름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칼단발이 만드는 잔혹한 액자 효과. 칼단발은 목과 턱선을 완전히 노출시킵니다. 마치 그림에 액자를 씌우는 것처럼 얼굴을 또렷하게 구분지어 보여주죠. 젊었을 때는 이 효과가 장점으로 작용했어요. 선명한 얼굴선을 더욱 부각시켜주니까요. 하지만 나이가 든 후에는 오히려 시간의 흔적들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는 역할을 합니다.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의 여성분들을 많이 봐왔는데 칼단발을 고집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왜 나만 나이 들어 보이지? 라고 하시면서 실제로는 같은 또래임에도 다른 분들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시는 경우 말이에요. 헤어스타일만 바꿔드려도 다섯 살은 젊어 보이시는데 기존 스타일에 대한 애착 때문에 변화를 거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안타까워요. 그렇다면 단발머리를 완전히 포기해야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직선이지 단발 자체가 아니거든요. 턱선을 따라 약간의 곡선을 만드는 A라인 단발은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줍니다. 날카로운 선 대신 자연스러운 곡선이 얼굴의 단점은 가려주고 장점은 부각시켜줘요. 끝을 안으로 말아주는 C컬 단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스타일은 얼굴에 부드러운 그림자를 만들어주어서 자연스럽게 리프팅 효과를 줍니다. 층을 적절히 넣은 레이어드 단발은 움직임을 만들어줍니다. 정적인 직선 대신 동적인 곡선이 만들어져서 전체적으로 생기 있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목을 완전히 노출시키지 말고 목선을 살짝 덮는 정도의 길이를 선택하세요. 대략 목의 중간 지점 정도가 적당해요. 이마에 주름이 신경 쓰인다면 적절한 앞머리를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무겁게 자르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형태로 만드는 것이 포인트예요. 단발은 스타일링에 따라 인상이 많이 달라집니다. 볼륨 스프레이나 웨이브 크림을 활용해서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 보세요. 어린 시절부터 긴 머리는 여성스러움의 상징이었죠. 어깨 아래로 부드럽게 흘러내리는 머리카락, 바람에 날리는 긴 생머리는 많은 여성들의 로망이었어요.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이 스타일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왜 나이가 든다고 머리를 짧게 잘라야 하지? 나는 여전히 긴 머리가 좋은데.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면서 모발 상태는 변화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를 무시한 채 젊었을 때의 스타일을 그대로 고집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모발은 점점 가늘어집니다. 젊었을 때 굵고 튼튼했던 머리카락이 점차 얇아지죠. 이는 호르몬 변화와 모근의 노화 때문입니다. 전체적인 모발의 개수도 줄어듭니다. 하루에 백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것은 정상이지만 나이가 들면서 새로 자라나는 머리카락의 속도가 느려져서 전체적인 숱이 줄어들어요. 윤기와 탄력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기름기가 많아서 오히려 고민이었을 수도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러운 유분 생성이 줄어들어 머리카락이 건조해집니다. 이런 변화된 모발 상태에서 긴 생머리를 고집하면 어떻게 될까요? 얇아지고 힘없어진 머리카락이 길면 중력에 의해 아래로 처집니다. 그러면 정수리 부분이 납작해지면서 전체적으로 볼륨이 없어 보여요. 마치 머리를 감고 젖은 상태처럼 말이죠. 긴 머리가 얼굴 옆으로 흘러내리면서 얼굴 전체를 어둡게 가리는 효과가 생깁니다. 특히 볼륨이 없는 긴 머리는 얼굴까지 함께 처져 보이게 만들어요. 나이가 들면서 체력적으로도 긴 머리 관리가 부담스러워집니다. 감고 말리고 스타일링하는 모든 과정이 예전보다 힘들어지죠. 그러다 보니 대충 묶어서 다니게 되고 이는 전체적으로 정리되지 않은 인상을 줍니다. 이런 사례가 있었어요. 육십 대 초반의 한 고객분이셨는데 젊었을 때부터 긴 머리를 고집하셨던 분이에요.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패션에도 관심이 많으시고 전체적으로 관리를 정말 잘 하시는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늘 요즘 피곤해 보이세요라는 말을 하더래요. 본인은 건강하고 활력이 넘치는데 왜 그런 말을 듣는지 이해가 안 되셨대요. 상담을 해보니 문제는 헤어스타일이었어요. 어깨 아래까지 오는 긴 생머리 때문에 얼굴이 어둡게 가려지고 전체적으로 활력 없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안드린 것이 바로 layered medium cut이었습니다. 길이는 어깨선 정도로 줄이되 층을 넣어서 움직임을 만들고 정수리에는 볼륨 팬을 했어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인상이 밝아지고 활기가 넘쳤어요. 그분이 거울을 보시면서 어머, 내가 이렇게 젊어 보일 수 있구나라고 감탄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기억에 선해요. 긴 머리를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현재 상태에 맞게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깨선 정도의 길이에 적절한 층을 넣는 스타일입니다. 긴 머리의 우아함은 살리면서도 관리하기 편하고 볼륨도 살릴 수 있어요. 쇄골 정도 길이의 롱밥도 좋은 선택입니다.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길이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육십 세 이후 헤어스타일을 계속 살펴볼까요? 쇄골 정도 길이의 롱밥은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길지도 짧지도 않은 적당한 길이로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거든요. 얼마 전에 한 고객분께 이 스타일을 추천드렸는데 이렇게 변화가 클 줄 몰랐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긴 머리의 우아함은 그대로 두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관리하기 편해 보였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스러운 볼륨 웨이브를 정말 추천해요. 완전히 곧은 생머리보다는 약간의 움직임이 있는 스타일이 나이가 들어서는 훨씬 더 생기 있어 보이거든요. 특히 정수리 부분에 볼륨을 주면서 끝부분은 자연스럽게 웨이브를 넣으면 전체적으로 입체감이 살아나면서 얼굴도 한결 밝아 보여요. 앞머리만큼 고민되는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자르자니 답답할 것 같고 기르자니 이마 주름이 신경 쓰이고, 저도 손님분들께 상담을 드리면서 이런 질문을 정말 자주 받아요. 앞머리 자를까요? 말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사실 간단하지 않아요. 각자의 이마 모양, 주름 정도, 얼굴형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앞머리는 정말 양날의 검 같아요. 잘 어울리면 십 년은 젊어 보이지만 잘못 선택하면 오히려 답답하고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제가 미용실에서 일하면서 봐온 바로는 육십 세 이후에는 젊었을 때와 같은 일자 앞머리는 피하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이마의 모양도 조금씩 변하고 피부톤도 달라지는데 너무 또렷한 일자 앞머리는 이런 변화를 더 부각시킬 수 있거든요. 대신 제가 추천드리는 건 자연스러운 사선 앞머리예요. 이마를 완전히 가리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노출시키는 것도 아닌 적당히 가려주는 정도의 앞머리 말이에요. 한 칠십 대 초반의 고객분이 계셨는데 처음에는 앞머리는 절대 안 해요. 답답해서 못해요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사선으로 자연스럽게 만들어드렸더니 이런 앞머리는 처음이에요. 전혀 답답하지 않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선 앞머리의 장점은 이마 주름을 자연스럽게 가려주면서도 얼굴을 답답하게 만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특히 옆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형태로 만들면 전체적으로 우아하고 세련된 인상을 줄 수 있어요. 요즘 젊은 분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커튼뱅도 나이 든 분들께 잘 어울려요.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양쪽으로 갈라지는 형태의 앞머리인데 이것도 이마를 적당히 가려주면서 얼굴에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거든요. 다만 너무 두껍게 자르면 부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으니까 적당히 숱을 쳐서 자연스럽게 만드는 게 포인트예요. 물론 앞머리 없이도 충분히 멋있을 수 있어요.
이마에 자신이 있으시거나 관리가 번거로우신 분들은 앞머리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에요. 이때는 헤어라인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주는 게 중요해요. 너무 빡빡하게 뒤로 넘기지 말고 적당히 볼륨을 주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스타일링 하시면 돼요. 펌하면 아줌마 같아 보여요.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들어요. 하지만 이건 옛날 이야기예요. 요즘 펌 기술은 정말 많이 발달했거든요. 예전에는 펌이라고 하면 꽈배기처럼 꼬불꼬불한 스타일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정말 자연스럽고 우아한 펌들이 많아요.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볼륨과 움직임을 줄 수 있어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모발이 얇아지고 숱이 줄어든 분들에게는 볼륨 펌이 정말 효과적이에요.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에 힘을 주어서 전체적으로 풍성해 보이게 만들어주거든요. 제가 담당했던 한 육십 대 후반 고객분은 머리가 너무 납작해져서 고민이에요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뿌리 볼륨 펌을 해드렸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어요. 이렇게 머리가 많아 보일 수가 있구나라고 감탄하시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크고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만드는 펜도 좋아요. 너무 작은 컬보다는 크고 느슨한 웨이브가 더 우아하고 세련되어 보여요. 이런 펌을 하시면 매일 스타일링하는 시간도 많이 줄일 수 있어요. 머리를 감고 말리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예쁜 모양이 나오거든요. 요즘은 디지털 펌이라는 것도 있어요. 기존 펌보다 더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것이 특징이에요. 특히 모발 손상도 덜하고 관리도 편해서 바쁜 분들께 추천드려요. 지금까지 육십 세 이후의 헤어스타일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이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되 너무 보수적이 되지는 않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머리카락 하나만 바꿔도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외출할 때도 자신감이 생기죠. 나이가 든다고 해서 꾸미는 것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경험과 지혜가 쌓인 지금이야말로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는 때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용기 내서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해보세요. 분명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세요. 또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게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주세요. 찾아보고 영상 만들어 드릴게요. 즐거운 노후 생활에 조금이라도 활력 있게 도와드릴게요. 늘 감사드립니다.